I've been crying all day cause I have big problems. No one told me that growing up was so hard. I just need to escape for a moment.
이제 영양제도 내 몸에 딱 맞게 맞춤하세요. 안녕하세요. 먹방 꽁여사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건강한 한 조각으로 건강을 완성한다는 의미로 정우성 루테인 백육십사, 윤아 저분자 콜라겐으로 유명한 뉴트리원에서 만든 개인 맞춤 건강기능식품 정기구독 서비스 마이퍼즐 사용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이퍼즐은 전문가가 설계한 건강설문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전문가와 일 대일 화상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필요한 영양성분을 추천해주는 어플이에요. 어플에 들어가 전문가가 설계한 설문조사부터 작성해주면 돼요. 설문이 끝나면 이렇게 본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한 영양성분을 추천해주고 상담 예약을 하면 시간에 맞춰 전문가 선생님이 일 대일 화상 상담을 해주세요. 전문가 선생님과 상담 전 설문조사를 통해 추천해준 영양제들이에요. 선생님과 상담 후 추천 영양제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는 마이퍼즐 임상영양사 박희순이라고 합니다. 김보리 고객님 맞으세요?
네네.
네, 이제 이제 건강 상담을 드리려고 이렇게 화상으로 연결해 드렸고요. 아마 사전에 안내를 받으셨겠지만 저희가 식약처 가이드에 따라서 녹화로 진행이 되고 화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네.
일단 몇 가지 좀 여쭤보고 고객님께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고객님께서 지금 병력에 비염이 있으시다고 기재를 해주셨어요.
네, 어, 많이 심해요. 지-
아, 심하세요.
네네.
이 비염이 이게 이제 알러지성 비염이신 거죠?
네네네.
이게 건강기능식품 제가 추천해드린 거는 고객님 생전 태어나서 처음 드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 사실.
네네.
식품이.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추천해드리는 게 드셨을 때 고객님이 평소에 드시던 게 아니면서 드셨는데 어, 갑자기 비염이 심해진다던가 알러지가 올라온다 그러면 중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 네네.
왜냐하면 제가 그렇다고 해서
상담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궁금한 게 많아서 십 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 설문과 전문가 상담을 통해 진짜 필요한 영양제만을 추천해 주는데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영양제를 추천해 주셔요. 여기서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한 팩 포장으로 주문이 가능해요. 짜잔! 나만을 위한 건강한 조각 마이퍼즐에서 주문한 영양제가 도착했어요. 소분통에 나누는 작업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한 나만의 맞춤 영양제. 한 팩 포장이라 섭취도 편하고 휴대성도 너무 좋아요. 또한 정기구독 서비스로 번거로운 재주문 없이 매달 배송되어 오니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첫 구독 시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구독 시 평생 십 퍼센트 할인, 금액 상관없이 무료 배송 혜택이 있다고 하니 혜택 꼭 누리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